시스 필요 없어. 지금 내 목표는 시스가 아니야. 중복이에요. <laughs> 여기서 시스 나오면 웃기겠다. 강해지고 싶다. 오늘 전설이나 뽑을까? 간다. 전설 뽑는다 오늘. 저 지금 좀 열받았으니까 빠르게 해볼게요. 그렇지! 어! 두 개다! 두 개다! 전설이다 전설. 가자! 아이씨, 오케이, 괜찮아요. 하나 더 있어요. 제발! 네 개네? 딱 네 개네? 한 번에 갑니다. 가자. 그렇지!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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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어! 어? 어? 어! 제발! 어! 어! 나에게 reroll이 있어. 이거 중복이에요? 저 이거 중복이에요? 아, 보유 중이네. 아, 그러네. 이거 말하는 거죠. 저 이해했어요. 요거 단 하면 중복이 또니까 전설 도전 각이라고. 지금 영웅 하나 박아놨거든요? 이거 박히면 아바타 110 뽑기 할게요. 가자! 제발! 아! 일단 여기 1회가 있거든요? 아, 11회? 11회 하나가 있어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아, 오, 제발, 제발 영웅, 제발 중복, 중복, 제발 중복, 중복, 중복. 단 나와라, 단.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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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아! 어? 어? 근데 이게 중복은 아닌 거잖아요. 와, 근데 대박. 와우. 와우. 나 이거 처음 뽑아봐요. 자연으로. 이거 reroll이 돼요? 잠깐만, 이거 reroll 돼요? <gasps> 미쳤다. 중복이 떠야 돼. 지금 시스 필요 없어. 시스 필요 없어. 지금 내 목표는 시스가 아니야. 중복이에요. <laughs> 여기서 시스 나오면 웃기겠다. 아니, 이게 무슨 여기서 뜨냐. 진짜 너 어이가 없네. 그렇게 나오라 나오라 할 땐 안 나오고 내가 지금 필요 없다고 하니까 뜨는 게 지금 말이 돼요 이게? 뭐 해야 되지? 패키지? 패키지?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아, 나 오늘 뽑나? 중복 떠라. 중복. 지금 바라는 건 중복 단 하나. 아, 오케이! 제발.
가자! 제발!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 더 할게요. 6번 돌리면 되네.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괜찮아요. 한번 나갔다 올게요. 자, 2번 남았어요. 아, 오케이. 마지막 한 번. 가자! 아, 안 나왔어요. 괜찮아요. 우리에겐 단이 있으니까. 중복. 일단 요거 받고. 왜냐면 이거 안 되면 사실 지금 앞으로의 일들이 다 의미 없는 거거든요. 일단 그럼 요거 박을게요. 제발! 나도 전설 갖고 싶다고. 가자! 아! 아! 와! 시스 reroll? 시스 reroll? 남자친구 버리고 전설 가요? 남친 버려? 자, 이거 reroll 갈게요, 여러분. 3번 안에 중복이 나와야 마지막 기둥을 꽃을 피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 지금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 제발 중복! 나와라! 아! 아! 안 돼! 자, 지금 2번의 기회가 남았어요. 중복 제발! 아! 안 돼! 안 돼! 아, 마지막! 여러분. 마지막이에요. 아씨. 일단 요거 확정하지 말고, 왜냐면 다른 거 중복이 지금 나올 수 있으니까 뜨면 요거 중복하면 되는 거잖아요. 일단 요거 놔두고 배틀패스 다 했어요. 패키지도 다 샀어요. 영웅 자연산 노려야 돼요? 아, 너무 그거는 근데 좀 힘들다. 안 뜰 것 같아, 그거는. 제발! 오케이! 제발 영웅! 오케이! 가자! 아! 아! 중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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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얘 본 것 같은데? 아, 중복은 아니다. 갈게요. 제발 중복. 근데 나 뜰 것 같아. 중복 나올 것 같아. 중복 나올 것 같아. 잠깐만, 중복일 수 있어요? 아직 몰라요? 아, 이거 얘 본 적 없어. 얘는 아니야. 일단 얘는 아니야. 가자. 아, 오케이. 아직 중복 아닌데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쩍이랑 중복일 수 있어. 아, 초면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장판이 없는 거야? 지금 맞아요. 지금 여기 황무지거든요. 근데 이 상황에서 지금 중복이 3개가 뜬 거예요. 제발! 아!
얘도 초면이야. 뭐 이렇게 생겼어. 어, 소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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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소렐이 뜨네 또. 아, 참. 아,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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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나 근데 이거 나 약간 방법을 안 것 같은 게 천천히 하니까 영웅이 나와요, 여러분. 이거 천천히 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네요. 에, 아닌 걸로. 아, 오케이. 아, 오. 아니, 왜 이렇게 잘 떠, 오늘? 아, 못 살겠네. 가자! 오케이, 괜찮아요. 자, 지금 3000 다이아만 있으면 되죠? 자, 마지막 할게요. 자, 이제 기둥 꽂는 일만 남았어요. 꽃 피우는 일만 남았어요. 요거 이제 천장 했고요. 아, 오! 우와, 오늘 뭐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자, 확정. 확정 소환할게요. 소렐. 여러분, 꽃 안 피면 어떡해요? 지금 오늘 쓴 돈이 얼마야? 자, 확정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laughs> 이제 마지막 꽃 피울 차례입니다. 여러분, 제가 소리 지를 거니까 되든 안 되든 소리 지를 거거든요. 볼륨 낮추시는 걸 권장합니다. 자, 갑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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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지금 손이 너무 떨려. 와! 잠깐만, 제가 지금 첫 전설, 심지어 제가, 나 울지 마. 울지 마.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응원해주셔가지고. 그죠? 여러분 같이 빌어주셨죠? 자, 이제 뭔지 볼게요. 뭐 좋은 거 떠야겠죠, 또? 뭐지? Reroll, reroll. <laughs> 진짜 reroll 지옥이다, 오늘. 뭐 나오는 게 좋아요? 라엘이나 밤델? 요거 나오면 돼요. 해보겠습니다. 뭘까나? 자, 지금 나왔고요. 왜요, 왜요? 바르테스라고? 어떻게 알아요? 우와, 우와, 어떻게 알았지? 자, 다시 다이아가 없어졌어요. 일단 그러면 한 번 더 돌리는 거 3000 다이아 요거 할게요. 진짜 오늘 돈을 얼마나 쓴 거야? 100만원까지는 아니겠지? 100만원이면 진짜 간장에 밥 비벼 먹어야겠네. 와, 근데 저 너무, 나 너무 행복해, 진짜. 자, 한 번 더 할게요. 가자! 제발! 제발! 아! 아, 저, 아, 씨.
구면이네. 어쩐지 뭔가 구면인 것 같았어. 진짜 짜친다 이거. 지금 3만원짜리 중복 진짜 너무하네. 근데 진짜 전설은 중복 뜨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보고 계십니까? 관계자분들? 좀 너무하지 않습니까? 다시 작아질게요. 소심하니까. 자, 갑니다. 나 왜 이렇게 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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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그냥 줘! 그냥 줘! 와, 7,500. 도전하는 자가 가져가는 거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laughs> 진짜 제발. 제발, 나 15,000 다이아 쓸 자신은 없는데? 제발 그냥 여기서 나와줘라. 가자! 아! 아! 진짜. 야, 아니죠. 이거 아니죠. 밤델 아니죠. 밤델이에요? 어! 어! 밤델이에요? 아, 나 남캐만 봐가지고 나 이건지 몰랐어. 아, 대박! 아, 나 이건지 몰랐어. 이렇게 생겼구나. 아, 대박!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바타 종결. 와. 잠깐만, 이거 확정 제대로 잘해야 돼. 실수하면 안 돼. 밤델? 확정? 맞죠? 맞죠? 오케이. 여러분, 제가 드디어 전설이 생겼습니다. 우와! 전투력 3500! 와우! 와우! 와, 나 세졌어, 나 세졌어! 너무 좋아! 저는 앞으로 이 전설 캐릭터와 함께 로드나인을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해요.